자, 여러분들이 이제 여러분들이 다 이렇게 머릿속에 집어넣고 있으라고 시간의 X축을 우리가 쫙 쳐놨습니다. 빨래줄처럼. 그래 안 그래? 해보자. 책 보지 마. 머릿속에 있어야 합니다. 십구 세기 그러면 딱 세도정치가 등장해야 돼. 됐어요? 세도정치 떠오르나?
예.
세도정치라는 이 개념어 속에 담겨있는 개념은 뭐라고 그랬어요? 풍양조씨, 안동김씨, 외척들에 의한 타락한 문벌정치라고 했죠. 요게 머릿속에서 맴돌고 있어야 돼. 그러니까 시험에 나올 때는 세도정치 이렇게 나오지 않고 김조순이 어? 매관 매직을 해서 돈을 엄청 창고에 쌓아놓고 있다가 뭐 이런 말이 나오면 아 이거 김 누구면 안동김씨구나. 또는 뭐 그 조 누구 조두순이 이런 말이 나오면 조 누구는 <laughs> 풍양조씨겠구나. 이렇게 추론합니다. 미루어 짐작하는 것을 추론이라고 그러죠. 그런 식으로 해서 문제를 풀 수 있도록 개념을 알아두는 게 중요해요. 됐어요. 내가 강조했었어요. 이거 자세히 했으니까 지난번에. 세도정치 결과는 뭐라고 그랬어요? 삼정문란이죠.
예.
삼정문란 결과는 뭐라고 그랬죠? 농민 저항이라고 그랬죠. 소극적 저항과 적극적 저항 나눠줘요. 머릿속에서. 이게 나눠줘야 돼. 알겠어요? 그래서 십구 세기, 십구 세기 세도정치가 단행되고 세도정치 결과 삼정이 문란해지고 삼정문란 결과 농민의 저항이 나타난다. 왜 우리가 십구 세기를 배우냐? 십구 세기 말에 결국은 천팔백육십삼 년에 누가 등장합니까? 흥선대원군부터 지금 문을 열려고 그러는데 그 대원군이 집권할 무렵에 국내 정세는 어땠는가라는 문제가 나올 때 이게 나온단 말이야. 오케이? 그래서 요걸 지금 보는 거예요. 요걸 지금 보는 겁니다. 들어가 보세요. 자, 십구 세기 후반의 시대 상황, 세도정치 전개 됐죠? 정치 기강이 문란해지고 다른 말로 뭐라고요? 매관매직, 뭐 탐관오리 이런 말이 나오면 십구 세기적인 세도정치 상황입니다. 결국은 삼정이 문란해졌다라고 했어요. 농민 봉기를 둘로 나누자. 하나는 뭐라고? 소극적인 저항, 그 다음에 적극적인 저항이 있었는데 특히 적극적인 저항은 천팔백십일 년 누구라고요? 홍경래. 잠깐 얘들아, 홍경래 그러면 위치, 위치. 저 위치가 장소가 어디예요? 평안도입니다. 평안도. 평안도. 지도에서, 시험에서는 지도가 나오니까 지도에서는 이 지역이죠. 이 지역. 이 지역이에요. 여기 몇 년이라고? 시기는 천팔백십일 년. 장소는 어디라고? 평안도, 정주. 알겠어요? 정주. 그래서 홍경래 사람, 시간, 인간, 공간 이렇게 알아둘 것. 알겠죠? 그래서 최초의 농민 반란인 홍경래의 난. 그 다음에 임술민란은 천팔백육십이 년 임술년에 임술민란은 어디라고 그랬어요? 진주죠. 그러니까 여기죠. 여기, 여기. 여기. 그래서 이 지역에서 일어난 민란으로 민란이 전국으로 확산되게 됐다. 몇 년이라고 얘들아? 천팔백육십이 년 임술민란. 끝입니다. 알겠어요? 끝이에요. 이런 상황에서 흥선대원군이 집권하게 됐다. 이런 말이죠.
자, 대원군 집권 당시의 상황을 볼까요? 대원군 집권 당시에 국내 정치 보다 더 디테일하게 들어갔죠? 왕권을 강화시키는 정책으로 가더라. 그래서 세도 정치를 일수하고 세도 정치 안동 김씨, 풍양조씨 이런 놈들을 몰아내고 능력에 따른 인재들 외울 필요 전혀 없어요. 흥선대원군이 한 짓거리니까 외울 필요가 전혀 없어. 생각해야 됩니다. 그 대신 공부할 때 지금 할 때 생각을 하세요. 그 다음에 정치기구의 재정비. 자, 중요하죠. 비변사를 없애고요. 됐어요?
네.
비변사를 혁파하고 그 다음에 의정부와 삼군부 기능을 다시 부활했다. 그래서 정치와 군사를 나눴습니다. 정치는 어디에서? 의정부에서. 군사는 어디에서? 삼군부에서 처리하도록 이렇게. 원래는 비변사에서 모든 일들 다 했어. 임진왜란 이후에. 근데 임진왜란 때 권력이 집중돼 있던 비변사의 기능을 나눠버렸다. 비변사를 축소. 자, 우리가 여기서 조금 더 들어가 보자. 주목해. 비변사 이전에, 비변사 이전에 원래는 의정부였잖아요. 의정부나 비변사나 둘 다 다 뭐야? 합의제 기구라는 점에서 공통점이죠.
네.
합의제 기구죠. 근데 이 합의제 기구는, 합의제 기구는 우리나라의 아주 오래된 전통이에요. 그래서 아예 그냥 여기서 합의제라는 이, 이 개념 안에 다 한번 다 집어넣어보세요. 저 멀리 고구려에서는 뭐가 있었어? 제가회가 있었죠.
네.
기억나세요? 백제는 뭐가 있었어요? 똑같은 게 정사함이 있었죠. 신라는 뭐가 있었어요?
아,
화백이 있었죠. 발해는 뭐가 있었어? 정당성이 있었죠.
네.
발해 정당성. 고려시대에 뭐가 있었어요? 고려시대는? 어? 견임아, 고려시대 뭐가 있었어?
네?
도?
도가.
지랄하고 있네 또. 너 이렇게 나오면 전국적으로 욕먹어버리는 거야. <laughs> 도, 도, 병마사. 실망시키지 마. 도병마사가 고려 후기에 어떻게 되죠? 더 센? 더 센? 도? 도? 평? 의사사로 바뀌죠. 자, 여기서 보세요. 이게 이렇게 바뀌는 거나 이게 이렇게 바뀌는 거나 합의제 기구 기능이 어떻게 됐어요?
아마,
강화됐어요. 이 관계를 파악해야 돼. 알겠죠? 지금 우리가 근현대사에서 흥선대원군이 비변사를 없앴다. 그리고 다시 의정부로, 의정부를 다시 만들었다라고 했는데 결국 뭐냐? 합의제 기구 기능이 이렇게 강화되든지 이렇게 강화되든지 합의제 기구 기능이 강화되면 무조건 왕권 어떻게 된다고? 찌그러든다 이거야. 이 관계를 알아야 돼. 다시 그러니까 왕권을 강화시킬 목적으로 비변사 강했던 합의제 기구를 약화시킨 겁니다. 이게 이해, 이해할 수 있겠어요? 이렇게 비변사와 의정부와의 관계, 역대 합의제 기구의 캐릭터를 이해할 수, 이해할 수 있을 것. 총체적으로 파악해버릴 것. 알겠죠? 이렇게 정리하고 넘어가요.
그래서 비변사 기능을 축소시키고 의정부와 삼군부 기능을 부활했다. 삼군부는 이제 군사 기능이니까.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배웠잖아요. 임진왜란 중에 왜란이 터져서 그 전에 삼포왜란 때 또 을묘해변 때 점점점 비변사 기능이 강화되더니 임진왜란 중에, 그죠? 군사와 정치와 외교와 모든 국가의 모든 대소사를 비변사가 다 했다. 근데 나중에 어때? 야, 정치는 의정부가 해. 군사는 우리 삼군, 삼군부가 맡을게. 이렇게 둘로 나눠놨다. 결국 뭐냐? 왕권을 다시 강화시키기 위한 목적이었다. 이때보다 합의제국 기능을 약화시킴으로써. 이해할 수 있겠죠? 이 관계, 이 관계를 파악하고 있어야 합니다. 그렇게 물을 가능성이 많아요. 요즘 이제 여러분들 교과서부터는 다시 근현대사랑 통합돼서 지금 배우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늘어, 늘려놔서 물어볼 가능성이 높아요. 그 다음에 밑에 서원을 정리한 점도 자주 시험에 나옵니다. 이따 보면 알겠지만 흥선대원군 문제는 다 정해져 있어요. 제가 그래서 이렇게 수업 시간에 배운 내용이 그대로 시험에 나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지금까지 나왔던 문제 십오 년까지 문제를 다 망라해서 하나도 빼놓지 않았어요. 얼마나 빼놓지 않았냐. 유월, 구월, 십일월 수능 이 세 가지를 다 잡아넣었어. 그래서 여러분 나눠줄 거예요. 알겠죠? 그러니까 막 마구 막 구라팡 쳐가지고 이게 중에 막 거짓말 치는 사람들이 많아요. 구석시대 한 문제도 안 나왔어 그동안에. 알았어? 수능에서 구석시대는 나오지가 않아. 근데 구석시대도 가르칠 필요가 없는 거야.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책에 구석기가 있느냐? 역사의 형식을 갖춰주기 위해서 우리 구석기도 있었고 신석기도 있었고 청동기도 있는데 시험에 나오는 것은 신석기하고 청동기부터 나옵니다. 알겠죠? 그걸 보여주기 위해서 그 부분도 지금 뽑아서 문항 분석 해놓은 거를 여러분한테 나눠줄 거야 이따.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맨날 나옵니다. 맨날. 대신 이 흥선대원군 부분은 맨날 일 번, 일 번이 병인양이 아니면 흥선대원군 문제가 근현대사만 따로 나왔을 때는 아주 단골로 나왔던 그런 문제들이에요. 알겠죠? 서원정리. 자, 양반들이 예, 붕당을 결성하여 어, 세력을 확대하는 근거지였고, 무슨 말인지 알겠죠? 사림 양반의 세력 근거지가 바로 서원과 향약이었죠.
네.
기억나요? 서원과 향약. 그래서 서원을 정리했다. 육백여 개의 서원을 정리하고 마흔일곱 개만 남겨놨다. 알겠죠? 대원군이 서원을 대폭 정리했다. 이미 삼백여 개는 언제 정리했다고요? 영조 때 삼백여 개가 정리했었어요. 그 전에 영조 때 삼백여 개 정리. 그 다음에 삼정의 문란을 시정하기 위해서 이거 보세요. 그 이전, 대원군 이전에 요걸 바로잡고 요걸 바로잡고 삼정문란을 바로잡기 위해서 전정은 뭐냐? 은결. 숨겨놓은 토지입니다. 은닉해놓은 토지를 뭐라고요?
은결.
은결. 은결을 적발했다. 전정문란을 바로잡기 위해서. 호포법은 양반한테도 군포를 징수한, 그죠? 양반한테도 군포를 징수했다는 얘기는 뭐냐면 그동안에 농민만 부담하던 군포를 양반한테까지 군포를 매기겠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가가호호 군포를 매겼다라고 해서 뭐라고?
호포라고 해요. 알았어요? 가가 호호 집집마다야. 집집마다 군포를 매겼다. 호포법이죠. 호포법. 그래서 호포법이라고 그러는데 결국은 뭐냐? 양반, 양반도 그동안 군포를 매, 내지 않았던 양반한테까지도 군포를 물렸다라는 얘기니까 양반들의 반발이 심했을 제도가 바로 이 호포법입니다. 이렇게 문제가 나온 적이 있었어요. 자, 대원군의 여러 가지 정책 가운데 양반들의 반발을 많이 샀을 법한 제도는 그럼 뭐예요? 호포법이에요. 또 있어요. 아까 했던 뭐? 서원을 정리한 거. 그죠? 이것도 양반들의 격렬한 반발을 삽니다. 또 있습니다. 또 양반들이 아주 그냥 치를 떨면서 일한 게 뭐냐면 묘지림, 왜? 묘지림을 벌채한 거죠. 그러니까 대원군이 경복궁 지으려고 아름드리 나무가 필요한데 아름드리 나무가 쉽게 있지 않아요. 삼백 년, 사백 년 이렇게 돼야 되는데 그런 아름드리 나무를 구하려면 어디로 가야 돼? 어떤 사람의 묘에 가면은 그 묘의 시조묘 같은 경우는 나로부터 뭐 삼십 대가 떨어져 있다 그러면 오백 년, 삼백 년 이렇게 된 오래된 무덤입니다. 무덤이 오래됐다는 얘기는 그 무덤 만들 때 옆에 심어놓은 나무도 나이를 그만큼 먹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아름드리 나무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 양반들은 조상묘들, 양반들의 시조묘 이런 데 가서 그냥 나무를 마구 베어놓은 거야. 아바타 봤죠? 어? 그런 것처럼 어? 아바타 마지막 부분, 부분에 보면은 신령스러운 나무가 나오잖아. 근데 그 과학적인 그런 이십일 세기에 와서 서양 애들은 나무의 어떤 신령함이 영혼이 있다라는 것들을 아바타라는 영화에 이렇게 반영했는데 우리는 이미 조선시대나 고려시대에 이미 우리는 다 나무를 영험스럽게 생각했어요. 지금도 이제 남대문을 진다든지 경복궁을 다시 또 뭐 새로 수선한다든지 이럴 때 큰 나무를 베올 때는 대목이, 대목이라고 있습니다. 목수. 우리나라에 대빵 목수가 있죠. 이 새끼가 지난번에 그 남대문 이거 잘못 짓고 막 페인트 엉터리 써가지고 막 욕 뒤지게 먹고 있는데 신 무엇인가 이 대목이. 근데 이 대목이 그 큰 아름드리 나무를 베올 때는 가서 제사를 지내요. 지금도 그래. 지금도. 지금도 그런데 조선시대에 했던 그 제사를 똑같이 지냅니다. 그러고 그래. 어명이요! 그러고는 나무를 베. 알았어요? 나무에 제사 지내고, 야, 내가 너 베기 싫은데 임금님이 시켜서 너 베오라고 그래서 할 수 없이 너 베러 왔다. 마치 사약을 내리는 것처럼 사람들한테. 누구한테 사약을 줄 때도 어명이요 해가지고 사약을 받으라 해가지고 앉혀놓고 사약 주잖아요. 어명 딱 읽어주고. 그런 것처럼 나무한테 가서도 이렇게 큰 신령스러운 나무를 벨 때는 이렇게 제사를 지내고 국가적인 일 때문에 너를 할 수 없이 참하니 기꺼이 도끼를 받아라 이렇게 하면서 <laughs> 제사를 지내서 나무를 베는 것처럼 그 서양도 이제 그런, 그런 가, 가이아 이론이랄까? 대지의 여신. 그러니까 우리 그 지구에 <laughs> 생명이 있다라는 거 한 것처럼 자연 현상에 생명력을 부여한 그런 것들이 등장합니다. 알겠죠? 이거 호포법, 양반들의 반발을 많이 샀다.
자, 그 다음에 사창제, 환곡제도 문란을 시작하기 위한 게 사창제. 정리해보자. 삼정문란 하나씩. 전정의 문란은 뭐라고? 은결적발. 군정의 문란은 뭐라고? 호포법 시행. 같이 해봐. 호포법 시행. 그죠? 환곡제도 문란을 바로잡기 위해서 사창제 시행. 국가가 곡식을 빌려주면서 이자를 많이 받으니까 국가 것 빌려가지 말고 개인이 능력 있는 사람들이 쌀을 빌려주고 절이나 아예 이자 없이 받도록 하자. 이렇게 사창제를 시행했어요. 됐죠? 경복궁 중건 나왔습니다. 특히 이제 경복궁을 중건하면서 당백전을 발행했다는 사실 줄 그으세요. 당백전. 이 당백전 때문에 물가가 앙등하는 일이 일어납니다. 우리가 이것을 요즘 경제학에서는 뭐예요? 화폐의 팽창에 의한, 통화 팽창에 의한 물가 앙등을 인플레이션이라고 그러죠. 간단하게. 그 당시 사람들이 이제 인플레이션이라는 개념이 없었으니까 당백전을 아주 나쁜 돈으로 봤어요. 이놈의 돈 때문에 물가가 치솟고 이렇게 해가지고. 그 다음에 원납전이라는 기부금을 강제로 징수하고 또 백성들을 강제로 동원. 백성들을 강제로 동원한 것을 기록한 민요가 있습니다. 민요. 이 민요가 또 시험에 나왔어요. 경복궁 타령. 알겠죠? 경복궁 타령. 옆에다 써놓으세요. 경복궁 타령이 나옵니다. 경복궁 타령이. 그 다음에 양반들의 묘지림을 배워왔다. 자, 넘어갑니다. 넘어갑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대외 상황, 대영군의 국내 정치를 봤고요. 그 다음에 대외 상황을 또 보겠어요. 아까 얘기한 서양 세력의 접근, 서양 세력 동그라미 하고 여러분이 다른 말로 한번 써보세요. 이거 서양 세력 뭐라고 써야 좋을까요? 제국주의 이렇게. 제국주의라고. 더 구체화시키면 서양 세력 뭐라고요? 제국주의. 다시 써보자. 생각해야 돼요. 이런, 이런 것들은. 다시 써보자. 제국주의를 더 구체화시키면? 제국주의를 더 구체화시키면?
배타적.
그렇지. 배타적 민족주의와 독점 자본주의가 짬뽕된 거다. 오케이. 이렇게, 이렇게 다른 말로 환치시킬 수, 바꿔 쓸 수 있어야 돼. 그래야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문제를 다 풀 수 있어요. 알겠죠? 개념이 잡혔다는 얘기입니다. 그게. 자, 그래서 서양 세력, 즉 제국주의가 우리나라에도 침략적으로 접근해왔다. 그 당시 우리 눈에 보인 제국주의는 뭐였어요? 모양이 이상스러운 배. 이름 뭐라고? 이양선이라는 이름으로 이미 십팔 세기부터 왔었다. 그죠? 청나라는 난징조약이 체결되고, 여러분 난징조약 앞에다가 뭐라고 쓸까? 무슨 전쟁이라고? 아편전쟁 결과입니다. 기억나십니까? 내가 했었는데 지난번에 아편전쟁 결과 무슨 조약? 난징조약. 그래요. 그리고 베이징조약. 그래요. 베이징조약. 여러분 베이징조약에 의미 있는 사건이 하나 있었죠. 이 베이징조약 때문에 어느 나라가 연해주에 접근했다고?
러시아가. 알겠어요? 러시아가 다시 천팔백육십 년 무슨 조약? 베이징 조약으로, 이 베이징 조약을 주선해준 대가로 러시아가 연해주를 획득하게 됐어요. 그러니까 이 사건이 왜 중요하냐면 우리나라가 처, 처음으로 유럽과 국경을 맞닿은 거야. 러시아하고 우리나라 국경이 맞닿아졌어요. 우리나라 쫙 지도 맨 꼭대기 그 위가 러, 연해주잖아요. 이 연해주가 러시아 땅으로 넘어간 게 언제라고? 천팔백육십 년이었어요. 알겠죠? 청푸가 청나라, 그러니까 그 청나라에서 프랑스하고 영국이 청나라의 베이징을 점령해 버렸습니다. 이걸 주선해주고 이걸 해결해준 나라가 누구였다고? 러시아. 그래서 예, 베이징 조약으로 러시아가 연해주를 차지했다. 됐죠? 그 다음에 이제 미국은 일본을 예, 무릎 꿇렸습니다. 무슨 조약이라고? 미일 화친 조약. 자, 그래서 이거 보세요. 청나라는 반성이 크게 일었어요. 이거 봐, 주목해라 얘들아. 청나라에서는 그야말로 청나라가 세계의 중심이고 그동안의 중화사상에 의해서 세상의 중심은 우리 중국이야. 중국 황제가 어, 천자야. 이렇게 하면서 세상의 중심으로 알았었는데 그 세상의 중심이라고 하는 청나라가 오랑캐 영국, 오랑캐 프랑스 이런 눈이 파란 짐승 같은 털복숭이 놈들한테 나라를 뺏겼단 말이야. 그러니까 얼마나 반성이 일겠어요. 그래서 안 되겠다. 우리도 뭔가 좀 잘해보자라고 한 게 무슨 운동이에요? 서양화의 양, 양놈들이란 말이에요. 서양화, 양키 이런 말 하잖아요. 서양화에 힘쓰자라는 운동이에요. 양무운동. 알았어요? 양무운동. 그래서 이 양무운동 때 내세운 슬로건이 있었습니다. 양무운동 때 내세운 슬로건이 중국의 몸뚱아리는 그대로 놔두되 서양의, 서양의 기술 문화는 받아, 받아들이자. 이걸 뭐라고? 읽어봐.
중,
읽어봐. 너 무리한 부탁을 했나요?
중,
중, 체, 서, 용. 오케이? 유틸리티야, 유틸리티. 어? 서양의 쓰임. 알겠죠? 서양 것을, 서양의 기술은 받아들이되 중국의 몸뚱아리는 그대로, 본체는 놔두자. 이런 말입니다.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일본도 봤, 일본도. 일본도 이제 미국한테 강제로 개항당한 이후에 일본도 천팔백육십팔 년에 뭘 단행했어요? 메이지유신을 단행했어요. 특히 일본은 이 과정에서, 일본은 이 과정에서 뭘 강조했느냐? 화, 화가 일본을 의미합니다. 일본. 우리가 일본 과자를 화과자 그러잖아요. 그 화자가 뭐야? 일본을 상징하는 뜻이에요. 알았어요? 그래서 화혼, 혼은 중, 일본 혼을 유지하되 양키놈들의 서양의 기술 문화는 재주는 받아들이자 이런 말이야. 그래서 양무운동 당시에 중체서용이나 일본은 근대, 근대 문명권을 이루기 위해서 화혼양조를 내세웠는데 이걸 본받아가지고 우리 조선에서는 뭐가 나타났냐? 동도 뭐가 나타나요? 서기론이 나타나요.
이해하시겠어요? 다 같은 말이야. 다 같은 말이야. 개념만, 개념은 다 같은 건데 단어만 틀려요. 중체, 서용. 이건 뭐라고? 화혼양제. 그죠? 그리고 도양, 도, 우리나라는 동도서기. 동양의 도, 우리의 도 정신은 유지하되 서양의 기술 문화를 받아들이자. 자, 우리가 이것을 잘 뜯어볼까요? 이것도? 이것도 이제 실제로 한국사 시험에서는 나오지 않지만 철학적으로 좀 볼 필요가 있어요. 지금 봐봐라, 얘들아. 화혼양제. 일본의, 일본의 주장인 화혼양제나 청나라의 주장인 중체 서용이나 우리 조선의 주장인 동도서기나 지금 이렇게 나누죠. 봐봐요, 봐봐, 봐봐, 봐봐. 이렇게 나누죠. 이거 보세요. 이게 뭘 가지고 지금 나눴어요? 뭘 가지고 나눴어요?
동양 서양.
공간이죠. 공간이죠. 그래 안 그래요?
그래요.
공간이죠. 동과 서로 나눴죠. 그죠? 그래서 지금 공통적으로 뭐야? 조선도 서양의 기술을 받아들이자, 일본도 서양의 기술을 받아들이자, 청나라도 서양의 기술 문화를 받아들이자. 근데 문제는 뭐냐?
자기 나라 돈.
어, 시스템은 바꾼다, 안 바꾼다? 안 바꾼다 이거야. 체제는 바꾸지 않는다 이거야. 알겠죠? 체제는 바꾸지 않고 기술 문화만 받아들이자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이 세 가지의 공통점이 뭐냐면 근대화가 제대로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안 됩니다. 한계점이 있다 이거야. 알겠죠? 다시 말하면 뭐라고? 부분적인 근대화를 추진했다. 아까 우리가 맨 처음 들어갈 때 근대란 뭐냐? 종합적인 거라고 그랬죠. 정치적으로는 민주주의, 경제적으로는 자본주의, 또 사회적으로는 평등사회, 사상적으로는 합리주의인데 이 중에 뭐만 받아들이겠냐 했냐면 기술 문화만 받아들이겠다. 공장이나 군함이나 대포 만드는 거나 이런 것만 받아들이고 나머지 천황을 숭배하는 또는 뭐 일부 그 중국 천자를 숭배하는 이런 사상, 그러니까 민주주의 싫다, 평등사회 싫다, 합리주의 이런 것도 필요 없다. 그리고 뭐라고? 그냥 자본주의 돈 버는 거다고 기술 문화만 받아들이겠다라고 하는 부분적인 근대화의 한계점이 있었다라는 점을 꼭 기억해. 알겠죠? 그러니까 논술을 안 볼 사람들은 별로 상관없어요. 근데 논술에서는 이런 것들을 비교하고 깊은 문제에서 나올 수 있어. 근데 이렇게 지금 여기서는, 여기서는 공간으로 나눴지만 시간으로 나눌 수도 있습니다. 시간으로. 온고지신 이런 거 보세요. 온고지신. 옛날 것을 근본으로 새로운 것을 어떻게 하자고? 참조하자. 방점이 고에, 고에 있을까? 신에 있을까?
고.
어? 고에 있어, 고에. 옛날 것을 근본으로 삼고 새로운 것을 참조하자. 알겠죠? 이게 바로 또 우리 뭐야? 광무개혁 때 나타난 뭐예요? 구본, 신참. 똑같아. 이건 뭐야? 시간 기준이야. 과거와 현재예요. 오케이? 무슨 말인지 알겠어? 이렇게 개혁의 한계가 있는 것들. 이렇게 섞어서 나올 수 있어. 아주 어려운 역사 논술에서 나올 수 있어. 알겠죠? 쉬었다 하자 우리도.
예.